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참외 손질법 알려드릴게요. 참외는 깨끗하게 세척해서 준비해 주세요. 참외 윗부분하고 아랫부분을 좀 잘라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세워줍니다. 세워진 상태에서 껍질을 이렇게 쑥 아래까지 돌려가면서 다 깎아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. 그리고 반으로 잘라주세요. 한 개 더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. 일단 깎는 거는 똑같습니다. 돌려가면서 싹 다 깎아주세요. 그리고 마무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반으로 잘라주고요. 또 반으로 잘라줍니다. 눕혀주세요. 그리고 또 반으로 이렇게 다 잘라줍니다. 자, 접시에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 해주세요. 참외 씨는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상하지 않은 이상은 씨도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